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 안 맞잖아, 인사부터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최은경.
아니, 내가 먼저 한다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최재홍 제이제이.
최은경.
왜 이 손으로? 오늘 찍을 영상은 뭐냐면요, 어, 다시 아 미안.
네, 오늘 찍을 영상은 뷰티 유튜버가 꿈이신 최재홍님께서 똥손 최은경의 메이크업을 해주는 영상입니다.
네. 네, 맞습니다. 어, 저는 평소에 집 앞 슈퍼를 갈 때도 항상 비비크림. 잠시만요. 일단 시작 전에 귀부터 파세요. 일단 귀부터 하나 파세요.
아, 그럴까요?
네. 어우, 기루가 좀. 세수는 하셨나요, 혹시?
<laughs>
네.
이게 뭐예요?
스킨이요.
아, 머리 안 묶게 해주세요. 오늘 안 감을 거거든요.
네. 잘 두드려주고요. 얼굴에 뭘 많이 맞으신 것 같네요.
아니요.
그래요?
<laughs> 아니에요. 자연이에요. 평소 이렇게 하시나요?
아, 물론이죠. 저는 안 마른 상태에서, 흡수가 안 된 상태에서 화장을 하면 떠요. 그 다음은 비비크림.
뭐예요? 이거 남자용 비비크림 아니에요?
남녀 공용이에요, 이거.
아, 본인이 쓰시는 건가요?
네. 어, 제가 즐겨 쓰죠.
비비크림을 바로?
네. 가만히 계세요, 그냥.
네.
일단 묻혀놓는 거예요, 다. 평소에 모델이시면 메이크업 많이 받으러 다녔을 거 아니에요, 그쵸? 입을 열지 마세요. 그 다음은 팩트. 요거는 바를 때 이건 내가 알려줄게. 입을 이렇게 당겨줘야 돼.
어딜 땡겨요?
요거 입을 당겨줘야 돼. 그래 안 뜨거든. 내가 하고 있었는데.
근데 저는 걱정되는 게 제가 좀 밝은 편인데 오빠 걸로 하면은
네네네. 아가리 닥치세요. 오케이, 됐고 이제 눈 쪽으로 갈게요. 마스카라가 없네.
마스카라를 벌써 섀도우도 안 하고요?
눈 감어. 눈을 감어 그냥. 오케이.
또, 좀 무서운데?
눈 떠. 눈 떠. 눈 뜨고 있어. 눈 뜨고 있어.
아! 잡고 이렇게 올리면서 이렇게 하는 거라고요. 어? 아시겠어요?
어... 다음은 섀도우예요, 섀도우 여러분. 컬러가 무지 많아. 내가 봤을 땐 너는 오늘 클레오파트라.
오늘 컨셉 뭐 메이크업 나 뭐야?
너는 오늘 끝났다, 야. 눈 떠봐. 오, 이럴 수가. 확실히 솜씨가 있어, 그치? 이제 요 골드 베이스 톤에는 이제 브라운을 섞어주는 게 가장 이쁘거든요? 오케이, 아주 좋아요. 그 다음, 음, 어, 아이라인.
아이라인 그려야죠.
다음은 아이라인 하겠습니다. 잘해야 돼. 한 번에. 오케이, 나와봐. 우와, 나 진짜 왜 이렇게 잘해?
뭘 잘해?
다음 마스카라. 이 마스카라가 이게 왜 어렵냐면은 눈 위로 번져, 알지? 그걸 조심해야 돼. 그것만 항상 유념하면은 마스카라 하는 거 어렵지 않아요. Good.
마스카라 한 거 맞아요?
다음은 눈썹. 눈썹 그릴게요. 요거는 제가 사용하는 건데 이거 진짜 좋아요. 왜냐? 돌리면 나와.
다 돌리면 나와.
아하!
Good! 보세요. 잘하는데 근데 솔직히? 다음은 쉐딩. 여기 거. 이게 진짜 화장에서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해요. 쉐딩이 아시죠?
오빠 이거 원래 쉐딩해?
나는 쉐딩은 솔직히 안 하지.
아, 이거 볼터치
아 그래? 하이라이터?
네.
이 정도 됐어. 지금 개 높아 보여. 코 <gasps> 옆에서 봐봐. 피노키오인데 거의 뭐. 마지막 생기를 불어넣어줄 볼터치 되겠습니다. 볼터치.
이건 제 거예요, 여러분. 이거 제 건데.
여기 뒤에 이름이 있어요. 아 세다 근데. 방송에 얘기해도 돼?
<laughs> 유명해, 이거.
이름이 뭐냐면 요거는 어 야해. 섹스 어필. 오케이, 바를 때 그럼 이거는 노래를 부르면서 발라야 돼. 어떻게? 섹스 어필! 야 완전 장난 아닌데? 오늘?
어, 오늘 나랑 번호 따요?
오늘 씨! 한 다섯 개는 따이지 오빠가 이씨 해줬는데 이씨. 됐고 마지막 립글로즈 어딨어?
립을 잘 안 발라요. 립스틱은 좋은 립스틱이 별로 없고
좋은 거 아니어도 돼요. 여러분 잘못된 생각 중에 하나가 화장품 비싼 거 좋은 걸 써야지 뭐 이뻐지.
이거는 조명이 있어요.
와 요걸로 합시다.
이걸로 <laughs>
야 요거다. 요거 보시면은 클럽 가면은 남자 다 꼬셔. 짜잔. 내 클럽도 막 춤춰. 춤추다가 이제 막 입술 막 이제 막 부르부르 뜨고 막 이제 막 흘러내리잖아. 그때 딱 인싸 되는 거야. 나만. 나만 번호 다 따이는 거고. 음. 자 입술 모으고 빠빠. 한 번 더 빠빠. 은경의 화장이 끝났습니다.
얼마나 달라졌는지 한번 봐주세요.
네. 그죠? 물론 은경 씨보다는 못하겠지만 나름 잘했어요 솔직히. 아 나 솜씨가 있다니까.
왜 왔어?
잘했지?
응.
잘한다니까.
그거 나 맨날 이제 해줘, 오빠가.
아니 해주는 거 말고 나도 결심했어.
뭘?
나 이제 올리브영 가서 화장품 공부할 거야.
응.
그래서 여자들이 화장 못하는 애들도 많고 화장에 대해 고민 많은 여자들 많잖아. 그런 여자들을 위해서 뭐
또 왜 자꾸 여자들을 위해서 해? 남자들도 메이크업 관심 많은 사람들.
남자들을 위해서는 당연히 하지. 그거는 무조건 하지. 그럼 말 나온 김에 남자 화장법 내가 알려줄게.
어, 근데 진짜 잘했다. <laughs> 왜 또 갑자기? <laughs> 오빠, 뷰티 유튜버를 해봐. 오늘 아무 지식도 없는데 이렇게 예쁘게 눈화장 한 거 보면은, 어? 오빠 잘할 것 같아.
잘했지 근데.
어, 그러니까 뷰티 유튜버 하라니까. 하라고.
나는 근데 하는 일이 너무 많잖아. 너무 바빠.
축구?
일 얼마나 많이 하는데. 야 아무튼 구독과 아, 땡겨!
좋아요는?